네, 올레 TV 10주년을 맞아 지난 10년간 올레TV와 같은 마음으로 영화계에 의미 있는 행보를 걸어온 마스터들을 만나보는 시간. 오늘 그 다섯 번째 주인공은 류성희 미술감독입니다. 감독님 안녕하세요. <laughs>
네, 기자님 안녕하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Like a child, hoping you'd call anytime at all. Save me.
아, 네, 먼저 저희 이 마스터의 다섯 번째 마스터로 선정된 소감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사실 저 자신은 아직 배울 게 너무 많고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서 계속 그거를 실현하고 그러고 싶은 그런 여정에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상을 주시면 너무 고맙고 부담이 사실 많이 느껴지긴 해요. 그래서 하지만 어쨌든 열심히 더 노력해서 좋은 한국 영화의 좋은 이미지에 좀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
사실 미술 감독을 만나는 어떤 첫 번째 장소가 동대문이라고 생각하면 의외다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요.
네, 약간 미술관이나 네, 그런 어떤 전시장이나 이런 걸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것 같은데.
아, 네. 이게요, 정말 전 세계에 없는 정말 엄청난 동대문인 청계천 시장이 정말 그래요.
네. 네.
그래서 제가 이제 잠깐 미국에서도 일을 하거나 영화를 찍을 때가 있었는데 거기는 진짜 막 브랜드 아니면 뭐 이런 시장인데 이렇게 모든 종류가 다 모여 있는 그런 곳이 없어요.
네.
그리고 의도치 못했던 어떤 느낌들이 이제 여기 많이 있으니까 특히 박쥐 같은 경우는 대사에
무슨 도슨 우리 세 식구 잘 사는 집에 들어와가지고 너는 병균이야!
약간 그런 재질 느낌이 필요했던 거군요.
그렇죠. <laughs> 네, 그런 것들은 뭔가 약간 분방한 느낌이 나야 되니까 그 침대 시트 뭐, 네, 네, 이렇게 누워있는, 네네네, 맞아요.
이런 곳에서. 그 침대가 진짜 기억이 나는데 세 명이 나란히 누워 있었던 그 꿈과도 같은 그 장면이 기억이 나는데 그 순간이 정말 영화에서도 이미 이거 자체가 약간 판타지성이 좀 있지만 동시에 이미 미술의 세팅이 이것이 현실인지 꿈인지 아니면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는 느낌이 막 들었던 순간이었던 것 같기도 해요.
예, 음, 음, 어,
아무래도 좀 시대극이 들어가게 되면 이런 좀 없던 원단들이나 없던 것들을 많이 찾고 실제 꼭 의상뿐 아니라 배경이 되는 곳에서도 그것을 쓰게 되는 경우들도 있지 않나요?
네. 그럼요.
네.
많이 있죠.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정말 이거는 예기치 않았던 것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동양적인 것들하고 또 서양적인 것들하고 같이 잘 섞여 있을 때 예상하지 않았던 그런 이상한 느낌을 느끼게 되고, 마더 같은 데에서든지 시장에서 거기다가 많이 썼는데 그게 지방 카페나 또 세련된 것들이랑 잘 어울려요.
아, 네네네.
이런 것들이 이 동대문 시장 자체 이 하나의 디스플레이 안에 그런 다양한 패턴들이 뭔가 영감을 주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네, 이제 본격적으로 자리를 옮겨서 유성희 마스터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. 벌써 2년이 지나게 됐었지만 2016년에는 아가씨와 함께 칸 국제영화제에서 벌칸상을 한국인 최초로 수상을 하게 되셨어요.
<laughs> 좀 굉장히 아직도 당혹스럽고 <laughs> 정말 영광스럽죠. <laughs> 네.
가장 최근작도 그렇고 지난 10년의 시작을 연 작품도 박찬욱 감독과의 작업이었어요. 2009년작인 박쥐로 좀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할 텐데요. 이 뱀파이어가 된 신부라는 아주 장르적인 동시에 이 영화를 보면 참 묘하게 화려하면서도 묘하게 남루한 느낌 같은 것들이 또 들었었던 것 같아요.
내가 뱀파이어라 싫어요?
이미 시나리오 자체가 굉장히 말씀하신 것처럼 이상한 세계였어요.
맞아요.
그 행복한복이라는 이름의 그 집에 가면 이난영의 음악이 흐르고 보드카가 있고 마작을 하고 성모 마리아상이 있는데 막 염주가 둘러져 있고 뱀술, 거북이술, 이상한 모든 이런 이질적인 것들이 다 모여가지고 하나의 어떤 분위기를 만드는.
네, 음악이 흐르고. 네.
나도 좀 만들어주면 안 돼요?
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불편하다고 얘기했어요, <laughs> 저에게는.
그 미술이요?
네. 네네. 영화도 약간 그랬었고, 미술은 거기에 아주 일조를 하고 있다.
불편하다. 내가 예상했던 대로 다 먹혀들었군이라고 생각하시지 않으셨을까 싶은데요.
좋았죠, 저는.
<laughs> 그러니까요.
그래, 불편하라고 한 거야.
불편하라고 만든 거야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근데 이후에 바로 작업했던 고지전 같은 경우는 첫 전쟁 영화.
세트 사진 다시 보니까 눈물 나더라고요.
세트 사진만 보면, 네, 제가 진짜 이거를 보면서 와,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이 공간을 다 채워내신다는 게 오히려 관객들은 사실 그냥 스쳐 지나갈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인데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의 완결성 같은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그 세계를 어쨌든 만드신 분이니까 산을 깎고.
그 어느 날 하루 이렇게 딱 보면 정말 이상해요. 초현실적이에요. 우리 지금 다 뭐 하고 있는 거지?
음.
100명이 넘는 인원이. 근데 약간 그런 개별적으로 진실성들이 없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해내기에는 좀 약간 정신 나간 짓이기도 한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은.
그러니까 단체로 미쳐야지 할 수 있는 일이 사실은 영화라는 작업을 제대로 해내는 그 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어요.
그런 것 같아요.
12시간만 버텨라! 살아서 집에 가자.
그렇게 또 다시 만난 박찬욱 감독과 아가씨라는 작업을 또 하시게 되셨어요.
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、お嬢様。 잘들 하고 있어, 수키야.
코즈키가 이런 말 하잖아요.
7日間自由になるが、地下室のことは一時も忘れるんじゃないぞ。
이 대사가 뭔가 아가씨를 준비하는 <laughs> 과정하고 되게 비슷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뭔가 히데코 방을 끝났다고 생각하면 <laughs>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하지만 코우즈키 서재가 기다리고 있고 사실은 또 지하실이 기다리고 있고 막 이런 계속되는 어떤 즐거운 숙제들의
お前 の叔母 に何を。
네.
연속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머리가 빙빙 <laughs> 이렇게 계속 돌죠. 네. 그리고 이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벽지를 하나하나 디자인을 다 이제 저희 미술팀과 해서 붙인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이제 히데코 방이 사는 벽지는 좀 더 feminine하고 약간 굉장히 여성적이지만 좀 분열적인 느낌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다른 공간 거실들은 마찬가지지만 꽃을 모티브로 해서 만들기는 했지만 이렇게 톤들이 좀 다른 것 같아요.
네.
怖くてひでたお美しさでございます。
이제 배경이 너무 배우들 연기하는데 장악을 하면 안 되잖아요.
아, 그렇죠.
예.
맞아요.
근데 항상 배우들이 너무나 훌륭해서 배경은 다행히 배경으로 존재해 줬었던 것 같아요. 예.
사실 겸손하게 말씀하셔서 그렇지만 그 모든 것들이 동시에 어우러진 그 전체의 샷을 관객들은 보게 되니까요. 그렇죠. 그 뒤에 있는 어떤 소품 하나하나들까지도 그런 어떤 의미들 같은 걸 찾아내려고 하는 관객들을 보면 되게 뿌듯한 순간이었을 것 같아요.
뿌듯하고 하나하나 캡처까지 하면서 <laughs> 하시니까 뭘 이제 잘못할 수가 없겠다는 두려움도 같이 느껴졌어요.
맞아요. 요즘 특히 이제 올레 TV 같은 <laughs> 이런 무시무시한 미디어가 있기 때문에 <laughs> 그냥 그 감독님들이 한번 이제 보고 그냥 뭐 영화관에서 보고 나서 기억으로만 남는 게 아니라 끊고 <laughs> 보다가 끊고 맞아요.
허투루 할 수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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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보다가 네. <laughs> 네.
사실 특히나 이런 아가씨의 공간을 보고 있으면 저는 가장 이게 되게 극단적으로 좀 슬픈 생각을 들었던 게 뭐냐면, 내가 정성스럽게 우리 팀이 정성스럽게 꾸며내고 채워놨었던 이 공간들이 사라지는 순간들을 목격할 때 어떤 마음일까, 미술감독은. 저는 감히 상상을 못할 것 같아요.
처음에 영화, 그러니까 살인의 추억 때 큰 세트를 지었는데 처음에는 그게 너무 슬프더라고요. 근데 그 다음에는 금방 극복이 돼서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은 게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이 또 이제 건축가는 아니니까 건축가 분들은 또 사는 사람을 위해서 그 오랫동안 살 집을 짓는 거지만 저희는 시간 속에서 관객들을 만나는 거잖아요. 그리고 모든 관객들은 개별적인 기억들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.
그쵸, 그 영화에 대한?
네.
네.
그때 만나는 판타지가 그들에게 어떤 작용을 할까를 생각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버텨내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굳이 남겨지는 어떤 물질적인 세트에 대한 미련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.
미련. 그렇다면 이제 아주 처음으로 영화를 시작한 첫 10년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첫 10년에 또 가장 또 중요한 작품이라면 저는 살인의 추억이라는 작품을 꼽고 싶은데요.
아이 뭐 감식반도 안.
시나리오는 이미 제가 참여하기 이전부터 전설의 시나리오가 나왔다라는 소문을 들었어요.
전설의 시나리오.
근데 이제 당연히 그땐 제가 완전히 신인이었었기 때문에 이렇게 언감생심, 꿈을 못 꾸는데 이제 감독님이 제일 처음에 부탁하셨던 어떤 분이 <laughs> 거절을 하면서 에라 하면서 저한테 온 것 같아요.
<laughs>
류승완 감독님이.
원래 모든 기회는 그렇게 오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저는 정말 이게 비슷한 연령대의 나이지만 봉 감독님한테 많이 배웠어요.
네.
그러니까 감독님이 군말을 별로 안 하시는 분이시여가지고 어떻게 제가 이 디자인에서 뭐를 했으면 좋을까요? 처음에 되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.
이 시대의 공기를 디자인했으면 좋겠습니다.
뭐,
<laughs> 그래서
정말 너무 아름다운 말이지만 정말 무책임한 말일 것 같기도 하네요.
네, 너무 무서워서 네, 그 시대의 공기를.
이 시대의 공기를.
그래서 감독님은 내심 세트를 믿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. 저 사람이 뭐 류승완 감독님이 이제 전작을 피도 눈물도 없이 해서 이제 추천을 하셔서 제가 대기는 했지만 계속 이제 디자인을 한번 해봐라고 이제 우리는 하고 있었는데 계속 연출부들한테는 괜찮은 <laughs> 경찰서를 찾아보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.
피도 눈물도 없이 해서 강력 추천을 하셨다고. 네.
그래서 못 믿으실 만하고 어쨌든 열심히 하는 수밖에는 없었었는데 정말 50 몇 군데였나 그때 로케이션이.
맞아요.
예.
정말 전국을 다니면서 찍었죠.
전국을 다니면서 여기를 지금 골목길을 전라도에서 뛰기 시작했는데 다음 턴을 하니까 경상도에 가 있고 강원도에 가 있고 그 채굴장은 또 다른 데고, 그러니까 한 컷 한 컷 딱 가장 적합한 감독님 또 완벽주의자시니까 그 장소들을 <laughs> 찾아서 진짜 전국 순례를 했죠.
네. 그 내부의 공간들을 또 만들어내는 어떤 세트에 이렇게 정말 무릎을 쳤었던 또 세트가 바로 올드보이에서 우진이 살고 있었던 이 펜트하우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어떻게 그 공간은 만들어지게 됐나요?
그 공간이 아무리 생각해도 가장 영화 미술하면서 어려웠던 공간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. 시나리오에는 상위 1%가 사는 집이라고 써있더라고요. 저는 상위 1%가 아니라 10%가 사는 집도 어떤 집인지 모르겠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. 그러니까 그냥 저런가? <laughs> 이상하지만 뭐 일반적이지 않은 거를 하는 것이 이제 돌파하는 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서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이렇게 수로를 이렇게 파서 T자형으로 이렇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감독님이 이 세트가 굉장히 인공적인 세트인데 진짜처럼 살리셨던 거는 제가 그 황당한 디자인을 들고 갔을 때 <laughs> 감독님이 그래?
네, 네.
그러면은 우진이가 거기다 손을 씻게 하자. 그런 탁월한, 그게 별게 아닌 동작이지만 이 인공적으로 있는 세트 안에서
왜 거기 숨겼어요?
사람의
삶의 어떤 일부처럼 들어오게 하시는 거죠.
손을 잘랐으니까 그 사람이 날 미워할 거라고 생각한 거죠?
그리고 액션도 그럼 아예 여기서 그냥 철벅철벅 하면서 벌어지게 하자라고 이게 결합이 됐기 때문에 그게 그냥 죽어있는 세트가 아니라 사람들이 믿게 되는 것 같아요.
말로 하세요.
앞서도 우리가 올레TV가 사실 영화미술 하는 사람들에게는 사실 새로운 어떤 어떤 숙제를 또 안겨주기도 한다는 얘기를 하셨는데, 개인인 유성희 감독 혹은 아니면 영화 미술 감독인 유성희 감독님께서 올레TV는 본인에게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?
네. 음. 음. 아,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TV를 잘 안 보는 편이기 때문에 사실 그 TV를 켠다라는 건 원래 TV에 <laughs> 있는 영화들을 본다가 이제 거의 공식화가 돼서, 근데 올레 TV가 가지고 있는 아카이브가 정말 생각보다 엄청난 거예요.
<laughs> 그렇죠.
네, 그래서 제일 큰 거는 고전 아카이브가 많은 거예요.
맞아요. 네.
근데 사실 이런 고전 영화라는 게 뭐 바람과 함께 <laughs> 사라지다도 있고 무슨 옛날 필름 느와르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잖아요.
네.
서부극들도 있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만드는 그 풍요로움이 있어요. 근데 그게 없으면 사실 우리가 고전이라는 거를 조금 더 한 번 더 어렵게 접근을 하는 게 있거든요. 어느 날 마음 먹고 굉장히 진지하게 <laughs> 내가 고전을 즐기겠다 하지 그리고 이제 구해서 보는 것이 아닌 다음에는 그럴 수가 없는데, 지금은 정말 그게 친숙하게 우리가 고전들까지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정말 고마운 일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
정말 또 그런 어떤 레퍼런스들을 빨리 찾고 또 참고해야 되는 그런 직업인으로서도 되게 필요한 부분들 같은 것들이 있겠.
네, 네, 네. 빨리 속도감을 갖고 여러 리서치를 현재까지 할 수 있는 거는 정말 큰 일인 것 같아요. 네.
제가 이제 미래 10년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해 볼 차례인데요.
미래.
제가 유성희 마스터에 대한 미래 보고서의 문장을 미리 작성했어요.
네. <laughs> 아,
<laughs> 바로 구태의연한 세계를 망치러 온 영화의 구원자, 한국 영화의 미감, 감독들의 유성희.
아, 아.
<laughs> 이제 히데코하고 숙기가 그 견고했던 어떤 집을 떠나는 순간 울타리 앞에서 딱 멈춰선 아가씨에게 숙희가 이렇게 가방을 두 개 올려주잖아요.
<laughs> 네.
그러면서 그 이후에 그 넓은 초원을 두 사람이 아주 행복하고 아주 자유롭게 뛰어가는 그 장면, 저는 한국 영화사에 남을 명장면이라고 생각을 해요.
정말 결국 류성희 미술감독에게 있어서 작업하는 감독이 서로에게 사실은 히데코와 수키가 돼서 어쩌면 그 구태의연한 어떤 영화적인 문법 혹은 상상력 같은 것들을 깨고 망쳐서 관객들을 구원해주는 그런 영화 미술 감독으로 계속 저희 곁에 남아주실 거라는 기대와 바람을 담아서 작성해봤습니다.
와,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올레TV 10주년을 맞이해서 한국 영화의 마스터를 만나보는 시간 다섯 번째 주인공으로 류성희 미술감독과 또 아주 재밌게 저는 이야기를 나눴는데요. 오늘 인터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앞으로 10년도 한국 영화의 마스터로 또 저희 곁에 올레TV와 함께 계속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오랫동안 제 뒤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올레TV TV 쿠폰입니다.
아, 네, 네.
네, 네.
아, 진짜 귀합니다.
이 가치를.
<laughs> 이렇게 소중한 선물 잘 받겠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아, 올레 TV.